아, 네, 그분 만나기로 했는데 안에 계신가? 벌써 왔나? 한번 가볼게요.
오랜만이야. 어.
친구세요?
아니요, 친구는 아니고, 아야, 딱 봐도
동생이지. 딱 봐도 친구지. <laughs>
<laughs> 저랑 알고 지낸 지는?
음, 근 십 년? 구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그죠. 네.
일단 뭐 저는 한 삼십 년째 현재 캠핑을 하고 있고, 뭐 백패킹부터 해서 자전거 캠핑, 오토캠핑 하다 요즘 이제 와이프랑 차박 캠핑을 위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삼십 년째. 어, 야, 삼십 년이면은 캠핑이 이렇게 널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하기 전부터
그죠? 정말 우리나라, 아, 다리는 뭐 워낙 많으니까.
캠핑의 달인? 오늘 그래서 제가 여기 오라고 한 이유가 여기 이렇게 캠핑 용품점이 또 생겼더라고.
음, 음, 음.
새로 생기면은 또 한 번은 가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음.
그래서 아직도 네, 계속 캠핑을 하고 있죠.
역시 찐 캠퍼네, 아직도? 어.
아니, 이 캠핑의 종류를 그렇게 다양하게 다 해보셨잖아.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웬만큼의 어떤 장비에 대한 뭐 이해도가 높으시겠다.
음. 그러니까 캠핑을 한다고 해서 꼭 비싼 장비보다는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 장비들.
음.
정말 가성비가 좋은데도 어, 이거는 있으면 너무 좋아. 이런 것들은 너무 잘 알죠.
그치, 그치. 그 요즘에 막 캠핑 나갔을 때, 아, 요거는 꼭 필요하다.
음.
어, 요거만큼은 있어야 된다 하는 그런 거 좀 추천해 주시면 좋겠어요.
제 생각에는 캠핑은 어쨌든 클린 캠핑, 친환경 캠핑이 요즘 대세이기 때문에 일단 일회용품보다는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것들.
친환경. 음. 그쵸.
이런 젓가락과 수저, 일단 감성도 있는데 계속 재활용할 수 있다는 거, 다회용으로 쓸 수 있는 거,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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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이제 캠핑 가서 내 숟가락, 내 젓가락 정도는 있어야지.
이런 뭐 코펠이나 이런 것들은 뭐 아직까지는 집에 있는 걸 써도 되는데, 만약에 오래 사용할 거라면은 통삼중 정도?
음. 음.
이렇게 어, 아, 무, 어우.
통삼중. 와, 이게 통삼중.
요새는 캠핑 용품이 아웃도어가 아니라 in 아웃도어였어.
어.
이런 컵이라든가 텀블러 같은 경우에도 요새는 출퇴근할 때도 커피를 담아 먹고, 캠핑 가서도 뭐 여기서 맥주 같은 거 따라서 하면 오래 보존이 되니까 시원하니
음. 음. 그죠, 그죠. 사실 이게 밖에서 야외에서 맥주를 드실 때는 개인 텀블러, 이게 보냉이 딱 가능하니까 시원한 맥주를 즐기고 싶다면
훨씬 좋지. 캔맥주를 먹으면은 무조건 진짜 정말 잘 나오는 것 같아.
냉동도 되고 냉장도 따로 있고.
어. 와, 이거 온 거 봐.
헉, 완전 얼어있네.
어.
사실 예전에는, 우리 예전에는 뭐 나가서 뭐 시원한 음료수를 먹을 생각을 했나, 그냥 계곡물에, 계곡, 계곡물에다가 담궈 놓고, 그러니까 다 <laughs> 담궈 놓고 그렇게 먹었지.
계곡에 설치. 물에다 넣어놓는 거지. 어, 수박도 넣, 넣어놓고. 겨울에는 얼음, 그 눈에다 꽂아놓고.
그러니까 또 옛날 얘기 계속해서 미안한데 옛날에는 이거 없었는데 아, 요즘에 이게 너무 좋아 막 그런 것도 있어요?
선풍기. 바람도 요새는 어, 엄청 세더라고.
아니 이거는 그냥 집에서도 사용해도 정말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치. 그래서 아까 얘기했잖아. 이제는 캠핑용품이 다 in and out이에요.
아, 네.
인도어에서도 쓰고 아웃도어에서도 쓰는.
아니 근데 형님 이거 이 파라솔도 캠핑 갈 때 가져가나요?
어, 요새 또 신조어 있지? 캠크닉, 파크닉.
아, 피크닉과 캠핑.
그렇지. 캠핑을 할 수 없는 사람들이 차 뒤 트렁크에다가 차박하는 느낌에다가 파라솔을. 지금 보니까 텐트도 요즘 종류가 이제 너무 다양해져서 예전에는 삼 미터급에서 사 인 가족이 캠핑을 했는데 요새는 이 전실이 좀 좁아지고 이너가 커지면서 네 명 정도는 잘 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좀 커플들이 즐기는 그런 형태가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방은 좀 넓게.
이거는. 음, 방은 넓고 여기는 뭐 한 두 명이 이렇게 앉았을 때, 어, 약간 이 정도, 어, 이 정도 사이즈로.
어, 딱 적당한 전실 사이즈고.
이게
아니 지금 안에 공기가 들어가 있는 거네?
이건 공기로 그냥 한 거라서, 어, 에어컨
어, 에어텐트. 야, 사실 이렇게 에어텐트가 있으면은 그 텐트, 아, 이 캠핑 가서 제일 스트레스 받는 게,
폴대 끼우고 세우고 또 말리고 걷고 이게 힘든데 어쨌든 요즘 트렌드에 맞춰서 나온 것 같아.
어.
십 분 안에 설치할 수 있는 거.
아, 와, 그 높이도 되게 높다. 야, 이게 에어텐트가 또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이거는 여자들도 치기 쉽다라는 장점은 있는데 단점은 바람은 좀 약하다.
음,
이게 이제
음. 근데 이것도 옆에서 그 스트링 잡아주면은 또 견고하게 되고, 그 초보 캠퍼들한테 좀 추천하는 그런 제품이구나.
좀 견고하죠. 그렇지. 요새 이제 말 그대로 캠린이 분들, 캠생활 분들은 에어텐트를 상당히 선호하는 것 같아요.
캠린이. 어. 아, 근데 캠린뿐만 아니라 좀 나가서 나는 이런 데 좀 그 시간이나 어떤 체력을 소모하고 싶지 않아. 그냥 편하게 치고 좀 쉬고 싶어 하는 분들에게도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이네요. 아니, 저, 저나 우리 형님 같은 경우에는 가족 수가 또 있잖아요. 애기들도 있고. 그러다 보면 좀 내 잠잘 공간도 필요하고, 그리고 이게 뭐 먹을 수 있는 그런 전실도 좀 넓어야 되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딱 봐도 이 텐트하고 이 텐트가 한 육 미터가 될 것 같고 저 텐트가 거의 칠 미터가 될 것 같아.
음. 음. 와, 이건 엄청 크다.
이거는 진짜 이게 근데 치기도 제일 쉬운 텐트야 이게.
이건 완전 대가족용이네. 아, 그래요?
왜냐면 캠핑장 갈 때마다 이 텐트가 너무 많이 보여요, 요새.
그죠?
어.
저도 이거 많이 보는 것 같아.
이게 제일 치기가 편해서 가족들이 다 가족 캠핑으로 참여할 수 있고, 뭐 오 인 가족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뭐 또 캠핑하는데 싸웠어.
네. 네.
남편이 꼴보기 싫어. 너 저기 가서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문 닫고 잘 수가 있는. 어, 그렇지.
아, 거기서 좀 많이 잡으셨던 텐트 밖으로 많이 쫓겨나셨던.
나는 많이 잤지. 그래서, 그렇지. 어. 그래서
야, 근데 이게 또 크면 좀 무식하고 좀 뭐 감성 없을 줄 알았는데, 야, 뭐 이게 난 그 캠핑 갈 때 가져가야 된다면 나 커튼 하나 가져갈 것 같아. 이거 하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느낌이 다르군요.
아까 또 저 커튼하고 또 달라지지. 그렇지.
이게 이렇게 횟수가 거듭되면서 그리고 캠핑하는 분들이 또 많아지면서 이렇게 아이디어가 또 보태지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캠퍼들이 어, 이런 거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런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는 것들이 요즘은 캠핑 브랜드들마다 되게 많이 적용을 해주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면은 이 지금까지 와, 지금 쭉 둘러봤는데 그래도 캠핑에서 요것만 딱 필요하다 이렇게 또 요점 정리를 좀 해주신다면은?
음. 음. 어, 일단 가족 캠핑이라면 어, 다회용으로 쓸 수 있는 코펠이라든가 wood cutlery 정도.
음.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여름, 지금 더워지고 있는데 여름에는 음식물들이 쉽게 상하기 때문에 쿨러도 무조건 저렴한 제품보다는 요새는 이제 전기로 해서 거의 냉장고처럼 나온 것도 있는데, 음,
음. 네. 아. 네. 어, 완전 기능을 할 수 있는. 사실 처음에 캠핑을 시작한다 이러면은 굳이 이것저것 많이 사기보다는 꼭 필요한 것만 사고 집에 있는 거를 좀 활용을 하는 게 또 좋은 것 같아요.
맞죠. 최대한 활용해 좋지. 텐트 하나 사고 뭐 사고 뭐 사고 보통 사오백만 원 이제 들어가.
어, 어, 어.
초기도. 이게 서민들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취미가 아닌 이제는 어느 정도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 캠핑이 되다 보니까,
음. 아, 그러면은 아, 다 이거만큼은 이 초보 캠퍼한테 정말 추천하고 싶은 텐트 어떤 걸 사야 될지 모르겠어요.
음. 어, 일단 가족 캠핑이다 라고 했을 때는 나는 육 미터급 이상 이런 걸, 거실이 있고 이너가 있는 이런 텐트를 권장을 하고, 커플의 경우에는 어떤 돔 텐트라든가 돔 쉘터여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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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커플은 뭐 뭔들 안 좋겠어, 안 좋겠어.
아, 커플은 아예 짜, 작으면 작을수록 좋아. 붙어 살아야 되니까.
<laughs>
음.
정말 난 시간 가는지도 모르겠어.
그러니까 캠핑용품은 늘 볼 때마다 재밌어. 안 사도 재밌어. 보는 것만으로.
보면 볼수록 재밌고 또 새로운 제품이 또 나오니까 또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보기만 하지 말고 조만간에 캠핑장에서 캠핑하러 만나자고.
어, 네네. 네, 아, 지금 딱 좋지.
어.
날씨도 좋고 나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아, 너무 좋지.
자, 여러분들도 캠핑 한번 꼭 한번 해보시고요. 이런 자연 많이 만끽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